네, 안녕하세요. 드라마 진검승부에서 진정 역할을 맡은 도경수입니다.
나라 역할을 맡은 이세희입니다.
진검승부에서 리딩만 한 <laughs> 보이지도 않아. 아저씨한테 가려서. 오늘은 KBS 진검승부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오늘 전체 리딩이 있어서 거기 프롬프터 배우 하러 가요. <laughs> 자, 지금부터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화장을 할 겁니다. 근데 화장은 요거 씁니다. 아이 파운데이션인데 이제 이거 안 나와요. 근데 저도 이거 이제 없는데 파운데이션 사러 가야 되는데 자, 이번에는 머리 손질할 겁니다. 머리 손질. 머리를 말립니다, 일단. 아무튼 왁스. 전체적으로. 대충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늘 옷은 요렇게 입을 겁니다. 아, 오늘 좀 부었나? 오늘 좀 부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리딩을 하고 오겠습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 할 수 있다! 화이팅! 화이팅! 솔직히 좀 긴장됩니다. 긴장 안 되는 척 많이 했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긴장 너무 됩니다. <laughs> 가서 망치면 어떡하지? 그래서 힘을 내겠습니다. 화이팅! 할 수 있잖아. 하! 전 대표님이 검사들한테 똑바로 해라. <laughs> 아, 이게 제일 어려워. 제가 풀코스로 모시겠습니다. 이어서 검사 선수가 있겠습니다. 잠깐, 야야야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! 자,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물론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겠지만 혹시나 하는 기대감이 원래 사람이라면 다 하잖아요. 혹시나 하는 기대감으로 지금 더 긴장이 됩니다. 이럴수록 이거 내려놔야 돼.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뭐 될 대로 되라. 아니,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마는 거고, 이런 마인드 항상 가져야 됩니다. 근데 됐으면 좋겠다. 나 좀 뽑아줬으면 좋겠다. 눈이 좀 부은 것 같네. 잘할 수 있겠죠? 구호등 망할 구호등 타지 마세요. 늦었어.
KBS KBS
긴장돼.
KBS KBS.
1부 이제 끝났고 이제 2부 합니다. 1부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
한국방송.
좋습니다.
진검승부 파이팅!
진검승부 파이팅!
자, 오늘 리딩 끝났습니다. 아, 리딩 소감은 역시 좋은 배우가 되자. 뭐 그게 뭐 소감입니다. 아니, 나도 인터뷰 좀 따주지. <laughs> 어떡해. 어떻게 한 번이 안 나오냐, 한 번이. 집에 엄마한테 다 자랑했는데 엄마가 왜 안 나오냐고 물어보네. 아유, 어떡해.